미역국 삼 일 동안 우려 먹기. 돌아온 퐁듀티비. 조금 먼 거리를 걸으려고 했는데 용두산공원 <laughs> 밥도 좀 주고 할 겸 왔습니다. 머리 자른 퐁듀 어떠신가요? <laughs>
응?
왼쪽 하면 엄청 큰데.
뭐 아직 나온다 정신 그래도.
면접을 보러 가고 있어요. 퐁듀도 이제 백수에서 탈출해봐야 돼서 <laughs> 면접 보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간헐적 단식을 제대로 좀 그 전부터 약간 좀 준비하고 있었고 오늘부터 제대로 하는데 십육 대 팔 이 주기로 십육 시간 공복 그리고 여덟 시간 밥 시간을 해서 오늘이 딱 첫 끼거든요. 오늘이 십이, 열두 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어, 이 시간부터 여덟 시간까지 먹을 수 있고 그 위에는 다 공복인데 할만한 것 같아요. 간헐적 단식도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무난한 걸로 일단 하려고 하고 지금은 또 홍대 개미로 왔습니다. 스테이크 덮밥. 고추가 맞는 밥이 올리고.
방금 이거 바르고 이제 이게 굳어야지 이제 씻어, 씻겨, 씻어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바르고 조금 하는 동안 이제 쓰레기를 버리고 와야지. 근데 진짜 웬만하면 그 쓰레기 버리고 가거나 밖에 나갈 때 마주칠 일이 없어요. 여기 같이 사는 주민을. 근데 <laughs> 제 몰골을 보더니 너무 웃더라고요. 그럴만하지. 열여섯 시간 만에 먹는 밥. 너무 배고파요. 체충격파 치료 받으러 이렇게 받으러 왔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 아, 체충격파 진짜 아픈데. 후덜덜. 배고픔을 달래줄 간식. 낙지볶음. 낙지볶음. 어제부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참았어. 열두 시 반이 첫 식사, 첫 식사 때 이십오 분. 어제 여덟 시 이십오 분에 이제 여덟, 사실 여덟 시부터 안 먹긴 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해도 되나? 이건 이 순간만 기다렸다고 낙곱새 시켰어요. 낙곱새. 음, 대박. 제, 저 스스로 공약을 한 게 밀가루는 먹지 말자. <coughs> 그리고 시럽 같은 거, 시럽 들어간 커피 이런 거. 제가 지금, 어, 열여섯 시간 공복에 여덟 시간 밥 먹는 그걸로 하고 있는데 조금 이게 적응이 되면 나중에는 네 시간이나 여섯 시간으로 좀 줄여볼까 해요. 일단 지금이 여덟 시간이고 나중엔 점차 점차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인공살이 위험해. 낙지곱창 새우, 낙곱새, 낙지곱창 새우. 안 보, 잘 안 보이시죠? 음. 아, 곱창 두 개였네. 새우 따자. 낙지가 통통해.
돌솥 비빔밥 제가 만들었어요. 나물은 샀어요. <laughs> 현미밥으로 했어요, 안에. 근데 약간 누룽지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원래 돌솥 비빔밥은 누룽지 때 먹는 거 아닌가요? 된장국도 있답니다. 된장찌개. 아, 흘렸다. 어떡해.
애인이라니?
너무 좋아. 이건 스테비아고 토마토가 아니에요. 멍멍아. <laughs> 고양이 안 쫄아.
내 마음 장난감처럼 조그만 손으로 장난.
아니요. 다음부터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 같으니까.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초콜릿은 제가 만든 상자에 나타내는 게 제 원칙이거든요. 왜요? 음, 초콜릿 상자에는 한 사람의 인생이 담겨져 있거든요. 어, 그, 결혼식 그날 논스톱 먼저 붙이는 난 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 연애 중입니다. 부탁했습니다.
그러니 전 직원 보는 앞에서
재밌어.
네, 할아버지 때부터 저를 키우셨는데요. 이 기집애가 고등학생 바보야. 지금 이 자식 날 소리.
이제 남자로 보여요? 눈은 왜 감으시나?